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두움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늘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 뭐? 네, 평화, 평화. 성탄이 왔는데 평화로우십니까? 마음 평화로우세요? 아이고, 평화로우시면 다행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평화롭지 않고 평소 때도 평화롭지 않은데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나는 평화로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내 마음속에는 기쁨, 평화보다는 근심, 걱정, 미움, 화 이런 것들이 더 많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세상에 평화가 와야 되는데 왜 평화가 없을까? 그 예수님이 말하시는 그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셨고 어젯밤에 또다시 오셨는데 세상은 평화롭지 않습니다. 저 중동에서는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또 시리아에서도 또 일이 일어났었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날지도 모르겠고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개미 생명처럼 그냥 죽어나가고 있고 또 우리나라 역시 평화롭지 못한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평화롭지 못한데 우리는 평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율배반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세상은 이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우리는 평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심이 들죠? 세상에 평화라는 것이 올 것인가? 언젠가는 오겠죠. 언젠가는 오겠지만 그건 하느님만이 아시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저는 평화롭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누군가 누구를 죽이는 전쟁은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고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자연재해 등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죽어갈 것입니다. 평화와 기쁨보다는 고통이 더 많은 세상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언제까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종말이 올 때까지. 그러면 우리는 평화를 바라지 않고 평화 없이 계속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몬트레이 교구 주교님을 만나 뵙고 잠시 미팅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주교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빅서의 꼭대기 올라가면 수도원이 하나 있다고 하네요. 저는 가보진 않았는데 베네딕토 회에서 하는 수도원이 하나 있답니다. 제가 주교님 말씀을 확실히 알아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아들은 바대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못 전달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알아들은 대로 말씀드리면 당신이 거기에 피정을 가셨답니다. 빅서 산이 높은데 거기서 보면 태평양 바다가 보인다고 하네요. 거기서 맨날 며칠을 지내시면서 달이 지는 것, 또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을 이렇게 보셨다고 합니다. 당신의 온 삶이 챌린지 같다는 생각을 하셨답니다. 수많은 일들과 도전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이 교구 전체를 또 이렇게 사목하시려면 주교님은 또 얼마나 하루하루가 고되시겠습니까? 그 밤에 지는 달, 그리고 태평양 그 넓은 바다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느끼셨답니다. 하루하루가 챌린지지만 도전이지만 언젠가는 달처럼 지고 또 해가 떠오르는 것처럼 새로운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느끼셨대요. 세상의 평화가 언제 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세상의 평화를 바라기 전에 내 마음속 그리고 내 영혼 속에 평화를 먼저 이룩해야 됩니다. 근데 그 평화를 이루는 노력을 주교님께서 저에게 해주신 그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봅니다. 하루하루 수없이 많은 일들과 도전들 속에서 살아가는데 우리는 그것들을 너무너무 심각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그냥 넘겨도 되는 것들을 그거 아니면 내가 죽는 것처럼 꼭 붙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해가 지고 나면 잊고 또 다음 날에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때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걸 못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평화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아니면 어제 있었던 일, 아니면 1년 전, 10년 전에 있었던 일을 우리는 가슴 속 깊이 간직하고 다른 사람은 다 잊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을 끊임없이 저 구석에 있는 것을 찾아내서 내 삶 안으로 가지고 와서 그걸 다시 또 걱정거리로 삼아버립니다. 달이 지면 끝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새로운 태양이 뜨는데 우리는 새로운 태양을 <laughs> 맞이하지 않고 어두움 속에 자꾸 나를 몰아놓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평화가 언제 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 평화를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내가 노력해야 됩니다. 누가 대신 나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주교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성찰을 해보았습니다. 아, 자꾸 핑계를 대는 삶을 살고 있구나. 상황이 이렇지 않으면 내가 덜 힘들 건데, 저 사람이 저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덜 힘들 건데, 이런 핑계를 자꾸 대면서 내 마음의 평화를 내 스스로가 깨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달이 지고 새로운 해가 뜹니다. 달이 지면 달이 지는 대로 그냥 놔두면 됩니다. 해가 뜨는 것을 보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꾸 내 마음속에 스스로가 걱정거리를 만들고 새롭게 시작할 수 없을 만큼 스스로를 괴롭힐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한 해가 기울어 갑니다. 올 한 해도 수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각자 나름대로의 삶 속에서 다 내려놓으십시오. 내가 과거로 돌아가서 그 과거를 다시 바꿀 수 없습니다. 지나간 일들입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고 새롭게 떠오르는 태양, 또 새롭게 오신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합시다. 이건 제 스스로에게 하는 얘기임과 동시에 우리 신자 각각의 삶 속에 드리고 싶은 당부임과 동시에 우리 공동체 전체에게 드리는 당부이기도 합니다. 과거를, 어제를 묻어두고 새롭게 시작합시다.